크로형 해저드나.
호그 말고 대처 못하는 건 어떡해!
아, 오케이, 인정.
컷, 컷.
정크. 아, 좋아.
교환했어.
<laughs> 나이스. 넘어갔던 거 조심.
저 조심.
나 확인 확인.
끌.
어, 잡는 중?
나이스.
잡았어.
교환이야.
나이스 끌.
힐러들 할만함.
아이고.
야타 끌.
버티기만 하자,
어,
컷.
버티기만 하자.
교환했어.
조심. 아, 확인 확인.
더 빨리 왔다 정크. 정클. 컷.
어, 해단대야, 해단대야, 해단대야.
나이스.
또 불도금 고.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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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아, 나 어, 나이스. 감동.
맞아줄게, 맞아줄게. 야, 해단대야, 해단대야.
그래서 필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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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발 한 명만 한 명만.
아, 본중, 본중. 본중, 본중, 본중.
그렇지.
야, 야타까지, 야타까지.
컷.
야, 해서도 뒤에서 갖고 온다?
저 왼쪽, 왼쪽, 왼쪽 타이어. 지붕, 지붕. 한 대, 한
사이 사이 왼쪽.
아, 확인, 확인.
대씩만 때려봐, 한 대씩만 때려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타반이야?
내가 버텼어 버텼어 버텼어.
아나기피야?
한 번만.
아,
서로 해저드 녹여도 될 것 같은데?
컷.
나이스.
방 안에 많다. 정크 메인 쪽에.
방 안에 정크?
아, 호그가.
정크 개피야? 정크 개피야? 나이스. 해저드 적패야, 적패.
겐지 내 앞에?
아, 확인.
겐지 내 앞에?
어, 봐줄게, 봐줄게.
아야야, 나 하나 하나 못 끌었다. 사고다. 나 키워 되냐?
기다, 기다.
되겠냐?
우리 아나 키워본. 내가 형, 내가 가줄게, 이거. 겐지. 겐지 반이야, 겐지 반이야?
야. 아, 벽타임 고소. 아, 나, 아, 나 못 피했다. 음흠. 와, 근데 해저드가 너무 아프다 그냥.
어? 아이고. 해단데? 아나?
아, 지랄한다. 뭔가 땄어 일단. 여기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진짜 잘 들어감 진짜 잘 들어감.
짤만하거든? 불어라. 불 얼려놨어?
야, 에, 에,
하나 끌어볼래? 짤.
하나 끔? 야, 타필.
이거 힐, 힐러를 막아놨거든? 잡아봐, 잡아봐. 아나까지, 아나까지.
그렇지.
나이스. 막아놨어요?
안 돼, 안 나로 뺐어.
어, 아니, 아니, 안 막았어.
아이고. 아, 까비, 까비.
하나 끌. 하나 필이야. 야, 위도가 날 쏘냐.
아이고, 나 뺄게, 뒤로. 아, 나.
안 뺐다.
근데 약하다.
오케이.
뭐?
어, 야타도 잘 써.
어, 나 이거 디바하는 게 맞겠다. 그냥 계속 방만 벌어지다가 터지니까. 자, 여기 있다.
해단대야, 야타? 개핀데.
여기도.
야, 정크도 반이야? 내 쪽에 해저드 있긴 하거든? 해저드 반이야? 잡을 수 있나, 지금? 어우, 야, 야타. 잠시만. 정크 해단데?
위도 어디 딸피?
정크 짤? 정크 없긴 해. 정크 없긴 해.
아나필.
나이스.
이 층 가볼래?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돼지야, 이 층!
아, 기다려봐 기다려. 앞에 제가 딸피였는데.
<laughs> 나이스. 아나도 없다 상대. 야 막아놨어 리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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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앞에 아파도 힐 밴이야,
리퍼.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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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아파도 힐 밴이야. 쫄 뺐다, 쫄 뺐다. 이거 살아서 와야 돼, 살아서 와야 돼, 살아서
어 뒤로 뒤로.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와야 돼.
확인 확인.
이 층에 리퍼? 리퍼 한 대? 망령아 빠진, 아, 저거 피트 빠진 거.
나이스. 야 누구 해단데 맞춰놨는데? 굿.
해저드 필 해저드.
야 리퍼 리퍼 잡을 준비돼?
이 층 물러갈게.
야 리퍼 뒤돌아? 리퍼 뒤돌아?
어, 다 땄어 다 땄어 다 땄어.
리코까지 얼었어. 해저드까지 얼었어.
패! 개 때려!
우와 씨, 야 진짜 나 보내고 가네? 미친놈.
와. 이거 컷 나이스.
일러 야 일러 다 개피거든?
야, 디바야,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뒤인, 아이고.
아, 살았어. 쏘리. 아, 나, 나 권총이 더 세. 권총이 더 세. 권총이 더 세. 십택 죽어! 리퍼, 리퍼 반.
나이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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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반, 아나 반, 아나 반. 아나 반, 아나 반. 컷! 야, 일로와, 리퍼. 리퍼 일로와.
뭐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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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아, 힐 밴 타이밍 좀 억울하다잉.
야 지었다 지었다 지었다. 지금 지었다 이 새끼. 아니 이거 이거 왜 깨워 이걸? 응.
나 힐 한 번만, 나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그러면 빠졌고.
아니 우리 실크로 형님 갈고리 명중률이 예전 같지가 않은데?
아니, 방, 씨발, 틈새로 그냥 던지는 거잖아. 우리, 아, 정면 푸시를 못해가지고.
아하하
그거 하나하나 찍으면서 뭐라 할 거면 너? 나, 그럼 긁지 마!
<laughs>
손톱 내리고 말해. 자리야 컷. 안? 어이, 뭐야, 책상이 없어졌네, 여기.
잘해 잘해 힐 밴 잘해 힐 밴. 안, 안 돼? 이거 뒤에 그거 있어요.
와, 수면 맞았어.
야,
나 힐 맞는다, 이제? 씨발, thank you.
기다려봐. 이거 이거 힐 채우고 바로 후군론으로 가자. 후군님 이거 끄, 끓여봐 한번. 하나 끓여봐.
자리야
잡아봐 잡아봐 후군님 저거. 아 됐다. 아 또 지었 또 지었는데?
소장반.
야 호그 호그야. 또 지었어 지었어 일로 와봐.
소장반, 소장반, 소장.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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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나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잡았어 잡았어. 잘해. 야 이거 나 케어 중인데?
야, 뭐야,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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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화물 탄다, 화물 탄다.
아, 야, 해봐. 하나 끌어봐 하나 끌어봐 하나 끌어봐. 잘해 끌어봐.
아, 못 걸었다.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아니 옛날 옛날 형님이 아니야.
형, 솜브라 필, 솜브라 필. 아이, 닥치 마라!
아, 옛날 형님이었으면 그냥 바로 끌어가지고 딱딱 어?
아, 옛날이었으면 우리 이기지 못하지.
아우!
아, 옛날이었으면 그냥 끝났지 애들 벌써 그냥 애들.
그래, 컷.
아 이거 이거 야 이거 저 케어해줘 이거 이거.
뭐야. 겐지 선물이다.
야 지었다 지었다 지었다.
너 필이야, 필이야. 건드리면 죽어, 건드리면 죽어.
잡아, 잡아.
아니 근데 나 근데 저, 저, 저 수면 명중률 지금 팔십 퍼센트거든요?
아, 이거 파라가 다 했는데?
아, 내가 팀보에 사람 많기를 바랬는데 항상 이렇게 말 이렇게 바란 건 아니다 진짜로. 야.
근데 실, 실, 실크로 형 근데 목소리가 너무 존만해요. 좀 높여봐요.
뭐?
왜? 어어 커졌다 커졌다.
뭐 커졌다고?
아 뭘? 아 또 또. 아 근데 확실히 호그 잘하긴 한다. 요즘 호그 저렇게 하는 애가 별로 없어.
야, 둘 중 하나만 해라. <laughs> 욕할 거면 욕하고.
아, 갑자기 어깨 쓰, 쓰글쓰글 올라가고 있잖아.
아
와, 조련 제대로 나가네 그냥.
<laughs> 까지.
<laughs>
근데 이런 게임에서 부럽다, 나는. 나도 이런 게임 하고 싶다, 탱커 할 때.
아, 아 근데.
아, 정신 사나워. 아우. 오. 상대 햄스터예요? 이게 뭐야? 뭐야? 꼬리라며. <laughs> 도전. 그렇지. 맞추면? 천천히. 정크 땄어? 스노필이야. 스노필이야. 건드리면 죽어. 아나, 아나도 밑에 있다. 아나도 밑에 있다. 나 케어 돼? 어, 싹 다 필인데? 어. 이거 겐지가 터치하고 시간만 끌을 수 있어요? 나도 뺐어. 나도 뺐어. 나도 뺐어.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이거 주는 턴이야. 여기는 여기는 밀기 힘들어서. 막았어? 천천히 해서 기다렸다가. 와, 더 못 갔다. 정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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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커필. 턴. 피해 조심, 겐지니. 나이스. 이거 거점 밟을만한데? 한 칸이라도 먹어볼까 우리? 후! 음, 소전. 나노 안 썼죠. 나노 썼다. 나노 썼다. 해줘 살린다고 썼으니까. 시간 적당히 끌다가. 음.
야, 나노 겐지 먼저.
내 앞에 주실? 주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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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저드 필이야? 해저드 필? 해저드 반? 해저드 필이야. 나이스. 상대 궁 뭐뭐 썼어요? 그, 저 탱커 궁도 썼잖아, 그지?
걔도 걔도 빠졌다.
아, 이거 뭐야, 궁 안 썼구나, 얘. 미안하다. 나 터진다, 이거.
히히, 까비 까비. 상대 궁 두 개 썼어. 그, 와, 이거 안 죽어? 자, 터치 돼요? 맞컷. 터치 돼? 터치 돼? 터치 돼? 내가 할게 이제. 나와도 돼요?
물론 살 죽을 것 같은데? 안녕.
짧게 고 컷.
아나도 피했고.
벌써 뭐 밟아봐요. 해저 내가 볼게. 필이야.
나이스.
와, 해저등 뺐고 타이어 뺐어. 타이밍 딱이었다. 그렇지. 지지 고생했습니다.
이버 타입 존나 맛있다. 수고.
수고용. 아, 좋았다 좋았다.